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5로 7단전 10초 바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그냥 갑자기 10초 간판 두고 싶더라고요.
하나, 하나, 둘, 넷, 하나,
자, 일단 제가 100이고요. 이 왕별에서 떨어졌네 보니까.
하나,
레이팅이 32,945점입니다.
다섯,
33,000부터 왕별이죠.
셋,
저번에 한번 뒀을 때 져가지고 떨어졌나봐 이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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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에 젖혀가는 맛이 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자, 10초 1회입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이제 눈목자에서 요런 형태가 좀 많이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어? 이거는 바로 붙여서 한번 가볼까? 치면 끊어서. 이 날일자는 입구자로 받는 게 낫지 않았나? 모르겠네 잘.
하나,
자, 이거는 이제 기세상 이렇게 단수 쳐서 패 들어올 테면 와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그거죠. 패를 안 들어옵니다. 이거 이으면 이렇게 입구자 가려나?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일단 입구. 빠지면은 이렇게 뛰면 되고, 흑이 아마 입구자 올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에잉? 일단 돌파. 그렇게 둔다고?
넷, 하나, 둘, 하나, 하나,
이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처리하면은 두텁지 않나요, 백이?
하나, 하나, 하나,
이거 늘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빠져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되나요? 에? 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잡아놓으면 제가 좋지 않을까요?
여덟, 하나,
귀는 뺏겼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백이 두터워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시간승을 이렇게 해버리네. 어디 보자. 시간승을 했네요, 제가. 잠깐만. 일단 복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싱겁게 끝났네. 자, 바둑판이 돌아갔잖아. 바둑판에 일단 여기 눈목자에서 눈목자 붙임할 때 보통 옛날에 이렇게 많이 뒀거든요. 근데 여기서 흑의 응수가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입구자로. 그러면 이제 요런 거 응수 타진 하나 하고 뭐 요런 식으로 날일자 가서 모양을 좀 지우는 용도로 그냥 두면 되거든요, 백도. 근데 여기서 상대가 이렇게 날일자를 왔잖아. 이거는 이쪽에 바로 틈이 보이죠. 근데 여기서도 흑이 저라면은 이걸 잇고 이렇게 두기보다는 차라리 이런 장면에서 여기를 한번 갖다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거를 끄는 다음에 뭐 여기를 붙여간다든가, 팻감을 통해서 패싸움을 그냥 해버리는 거죠. 이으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한다든가. 뭐 백도 이제 뚫어뻥 해가지고 기분은 좋은데 일단 귀가 다치기 때문에 서로 어려운 바둑이겠지만 저라면은 흑으로 이렇게 뒀을 것 같아. 이게 그냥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거 끄는 수로는 이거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그럼 이제 이걸 끊으면은 여길 이어서 따면 그때 뭐 이렇게 잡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백이 빵 때리면 했지만 요 돌이 약간 뭐라 약간 좀 둔하다라고 해야 되나? 차라리 여기를 실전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끊어서 넘어가기보다는 넘어가는 게 너무 별거 없거든요. 이 선으로 기어 넘어가는 거니까. 여기서도 2단저 치는 게 아니라 그냥 늘어서도 써야 될 것 같은데 상대분이 약간 조금 무리수? 그런 느낌 좀 들죠. 백이 워낙 두터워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게 뭐 10초 바둑이라서 좀 정신 없잖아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상대분도 좀 <laughs> 여기서 갑자기 이걸 늘고 이렇게 진행시킨 것 같은데, 이거는 백이 워낙 두터워가지고 귀를 먹어도 좀 이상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시간패를 하다니, 확실히 10초 바둑이라 그런지 바둑이 좀 개판이죠. 근데 갑자기 그냥 한 판 더 보고 싶어서 10초를. 자, 일단 요렇게 승리 마무리하고 한 판 더 둘까요? 자, 요번에는 제가 흑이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시 10초 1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오로는 인공을 못 쓰게 돼 있죠. 왜냐하면은 이 마우스가 이탈이 안 돼. 이탈을 하려고 하면 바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없으면 다시 돌아오고. 보이시죠? 마우스 커서 요거.
넷,
요쪽으로 이탈을 해도 다시 돌아오잖아. 자동으로 돌아와 버려요.
하나,
그래서 오로는 인공을 쓰기가 뭐 작정하고 쓰면은 누군가는 쓸 것 같은데 좀 힘들어요, 인공 쓰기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여기서 이거 붙이고 끊는 거 한번 더 볼까?
셋, 넷, 하나, 둘,
야, 이거 옛날에 진짜 이런 식으로 많이 뒀었는데
하나, 하나,
이거 치고 이제 막겠죠. 막나?
셋, 하나, 셋, 넷,
아, 그냥 둔다고 거길?
여섯,
그럼 이걸 늘고 끊어 먹을 때 단수를 쳐버립니다.
넷, 다섯,
원래는 이걸 치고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에? 그거 그렇게 두나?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야, 거길 잇는다고?
셋,
<laughs> 이걸 잇습니다, 이걸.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셋, 넷, 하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은 뛰어서 여기 늘어볼까? 늘면 지금은 축이 제가 유리하잖아.
셋, 다섯, 여섯,
늘고 젖힐 때 그냥 이렇게 쌍립 쓸게요.
셋, 넷, 하나,
왜냐하면 이걸로 이제 는 걸로 그냥 뛰면 백이 나와서 끊으면서 한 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는 거죠.
하나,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호구 칠 겁니다, 지금은.
셋, 넷,
왜냐하면 축이 불리하니까 빠졌다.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셋,
7단인가? 7단이 맞나?
하나,
이게 뭐 하는 거죠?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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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넷, 다섯, 여섯,
이 뭐하니? <laughs> 아, 진짜. 아니, 뭐하는 거야 이게.
하나, 하나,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진짜. 왜 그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셋, 넷,
이 씌우면 잡히잖아 이게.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분은 7단은 아닌 것 같아요.
여섯, 하나, 둘, 셋,
이게 왕별부터는 엄청 세잖아요 진짜. 물론 일반 7단 분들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왕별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좀 나는데, 야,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나나?
넷, 다, 하나, 하나, 둘, 셋,
이거는 솔직히 타이젬 5단을 떠나서 유단자만 돼도 금방 알 수 있는 수순들이잖아요.
다섯,
이 정석이.
하나, 둘,
아, 이건 뭐 끝났네 바둑이. 이제는
하나, 둘,
마우스 미스해도 이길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7집 났어, 백이.
하나, 둘,
백이 7집 났습니다.
넷, 다섯,
그리고 이제 한 요런 거 그냥 하나 잡아 놓으면
여덟, 아홉, 하나, 둘,
무섭죠. 요 침투하면 요거 들여다보고 위로 씌워갑니다.
하나, 하나, 둘,
이거를 안 받으면 좀 크니까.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네. 네네, 그 앞에 놔주시면 돼요.
다섯, 하나, 둘, 셋,
그 승강기 간판 쪽에 그냥 놔주시고 가시면 돼요.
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뭐야 이게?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 대마가 이게 간 거 같은데 백이.
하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안 갔나? 이거 단수 치고 밀면 이거 뭡니까 도대체?
하나, 둘, 셋,
전화 받다가 이거 대마 잡겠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화를 받다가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자, 이거 어디 가서 삽니까? 10초 오랜만에 들으니까 재밌는데 이거?
하나, 둘,
종종 한번 더 볼까요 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아, 이거 늘어야 되는구나.
셋, 넷,
10초 바둑이 근데 워낙 빨리빨리 드니까 좀 정신 사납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가끔 두면 재밌습니다 이렇게.
둘, 셋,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정신은 좀 사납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어. 이게 지금 수상전을 이게 백이 할 수가 있나? 수상전은 백이 좀 힘들 것 같죠?
여덟, 하나, 둘,
요 돌 간 이유가 요거 끊는 것도 은근히 놀이거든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다 맞고. 이거 뭔가 불안하다. <laughs> 다 죽나?
하나, 둘, 넷,
뭔가 이 불안불안합니다, 저. 받아놓을 걸 그랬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내가 죽었네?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뭐하냐? 왜 죽었지?
하나, 둘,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서로 뭘 보고 있는 거지? 아, 저 잘못 봤네, 제가.
둘, 셋,
아, 제가 잡았죠?
다섯,
순간 제가 뭐 이상한 걸 보고 있었네.
하나, 하나,
야, 이거 진짜 요새 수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큰일 났다.
다섯, 하나, 둘,
큰일이야. 수가 안 보여.
둘,
용군 갔다 왔네요, 저.
넷, 다섯, 여섯,
이 당연히 이게 잡았다라고만 생각하고 그냥 손 빼고 띵까띵까 하고 있다가 수를 잘못 읽었네. 이 맞죠? 제가 잡은 거? 잠깐만요. 이걸로 그냥 여기를 놨어도 제가 잡은 게 맞죠? 아, 이게 제가 잡았는데 이제 잘못 보고 있어서 수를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백이 만약에 잡았어도 어차피 이걸 끊고 이렇게 빠지면은 제가 잡긴 잡네요. 큰일 날 뻔했다. 수가 순간적으로 제가 수를 못 읽은 거죠. 아무튼 이거는 우하기에서 이런, 야, 이거 어떻게 이걸 모를까? 아, 뭐 물론 뭐 모를 수도 있지만 급수가 급수인데, 일단은 여기 우상기 같은 경우가 이거 그냥 막으셨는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거 붙이고 끊는 수가 어떤 의도냐 하면, 이제 단수 치고 만약에 여길 잡잖아요. 그럼 빠지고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 이거 치고 이렇게 처리한 다음에 이거 나와서 끄는 다음에 단수 치고 이 활용을 다 해먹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두터움과 두터움 대비 너무 모양이 너무 좁잖아. 그리고 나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온다든가 아니면 뭐 그냥 넓은데 이렇게 간다든가 하면은 이 상변 쪽의 백의 형태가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이제 제 의도거든요. 그래서 백이 이게 싫어가지고 여기서 이걸 치고 빠질 때 이걸 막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요걸 이렇게 둬요 그냥. 그러면 만약에 백이 단수 치고 여기서 이제 이걸 잇느냐 아니면 여길 막느냐입니다. 둘 다 여길 이어도 흑돌을 잡을 수는 있어요. 이거와 이거의 장단점은 이건 이제 위에서 한 대 때려 맞는 게 아프다 그런 뜻이고, 혹은 이렇게도 둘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게 싫어서 여기를 이으면 대신 이제는 요거를 이제 뜯어 먹을 수 있는 거죠, 선수로. 그래서 만약에 뭐 백이 이렇게 하고 이거 잡으면 이거 때리고 역시 요거 활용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 온다든가 높게 가는 게 낫겠죠. 요렇게. 요게 이제 제 머릿속에 있던 수읽기거든요. 상대분이 여기서 갑자기 이걸 그냥 막으니까 늘고, 자, 단수를 치니까 이걸 또 이으셨죠. 뭐 이을 수도 있지만 저라면 아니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이제 모양이 너무 이제 포도송이니까. 근데 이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일단 이 결과는 제가 좀 잘 됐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리고 문제는 야, 여기서 이런 거를 몰랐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축이 불리하면 백이 여길 빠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축이 이게 여기가 지금 흑돌밖에 없으니까. 그럼 여기서 정수는 이렇게 호구 치셔야지. 아니면은 여기 날일자를 가고 막으면 그때 빠진다든가. 옛날에 이게 이 바둑이 이세돌 전 프로기사죠. 그냥 편의상 이세돌 구단이라고 표현을 하면, 이세돌 구단 이제 100으로 둔 게 여기 두니까 흑이 상대가 젖히고 밀고 단수 치니까 이렇게 두 칸을 뛰면서 두는 바둑을 옛날에 제가 봤어요. 그때 이수가 어떻게 보면 처음 본 거죠, 저도. 뭐 이거 아니면 그냥 호구 쳐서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걸 빠지니까 이건 뭐 말도 안 되지. 끊는 순간 원래는 백이 여기 놔야 되잖아요, 여기. 근데 이게 지금 당장 축으로 걸려버리니까 바둑이 끝난 거죠. 상대분이 여기서 굉장히 좀 어이없더라. 이게 뭐야. 물론 이게 넘어갈 수는 있는데 이 또 받아야 되잖아요. 안 두면 찌르고 그냥 들여다보고 입구짝 하면 그냥 죽습니다, 얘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갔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7집 났어요. 그리고 걸치고 뛰니까 이거는 뭐 더 이상 진행해봐야 아마 상대분이 더 괴로웠을 거야.
아무튼 여기 우하귀 이 변화는 뭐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요. 이 변화 정도는. 그리고 우상귀 쪽. 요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왕별 됐네요. 저 드디어. 33,000 rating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둔 10초 대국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